그 말씀을 들으니까 총장님이 말씀하신 진정한 의미의 세계화, 아, 이것을 어, 추구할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음, 수단이라고나 할까요? 이걸 어, 총장님께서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의 어떤 비전으로 혹시 생각하신 건 아닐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혹시 구상하시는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에 대한 아, 전반적 비전, 그것을 저희들한테 좀.
아마 <clears throat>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이제 많은 부분이 이제 포함이 돼서, 포함이 돼 있어서 따로 이제 길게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은데, 자, 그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라는 것은 아주 좁게 얘기를 하면 해외의 어떤 그 문화예술 또는 학문, 좀 더 이제 크게 얘기하면 어떤 문명, 현대 문명의 거점 도시에 말 그대로 이제 스튜디오를 만들어서 거기에 인적 자원을 우리가 최대한 활용을 해보자. 그것을 우리 교육, 연구, 실천 컨텐츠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자라는 것이 이제 그 사업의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또 다른 목표는 예를 들면 뭐 뉴욕이라든지 동경, 북경, 파리, 비엔나 이런 굉장히 지금 인적인 자원이 풍부한 그런 도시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부분은 앞으로 우리가 한 차원을 더 높인다면, 대학의 역할과 기능을 새롭게 재조명한다면, 어, 대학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학문적인 자산을 어, 그러니까 사회와 공유하는 부분, 어, 또는 전 세계와 공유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 속에서 아마 그, 어, 외국 대학이나 또는 우리 대학들이 어, 그 open courseware라는 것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이제 그 송출하는 그런 현상이 대두되고 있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어떤 한 대학의 자산, 지적 자산을 그런 전 세계로 어떤 전, 전환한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전 세계의 지적 자원의 어떤 가능성을 우리가 수렴을 해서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라는 것을 통해서 전 세계에 확산을 시킨다면 좀 더 큰 의미의 대학의 사회공헌 또는 어, 지구적인 책임 이런 문제를 접근해 갈 수 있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학문적인 토대를 강화하는 부분, 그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우리 대학 내부 또는 전 세계의 어떤 학문적인 역량을 어, 말 그대로 어, 지구적으로 확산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 좀 더 적극적인 의미의 대학의 하나의 또 다른 어, 사회 공헌이 아닐까 하는 그런 차원에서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 사업의 의미를 갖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나의 엄청난 의미의 확산과 집중의 허브 같은 그런 느낌을 저는 방금 받았는데요. 어, 방금 총장님 말씀 중에는 어, 뭐 하나의 엔지오든 기업이든 다른 대학이든 다양한 기관들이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를 통해서 또 문화예술기관도 있겠고요. 어, 협, 어떤 협조도 하고 융합도 하는 이런 걸로 어, 말씀을 어, 하셨던 것 같은데요. 어, 사실 그 중에서 기업 영역도 어, 빠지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학교가 평생교육기관의 성격이 좀 있다 보니까 어, 사실 인문학적인 그 과목들도 많고요. 또 어, 어떤 경영, 또 특히 최근엔 여기 어, 이주민 교수님 이비즈니스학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십일 세기 온라인을 통한 기업의 영역도 어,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 이주민 교수님 갑자기 이런 질문 들어, 어, 드리면 당황하실지 모르겠는데 방금 총장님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에 대한 구상, 비전 어, 들으시면서 어떻게 뭐 어떤 느낌 가지셨는지.
어, 네, 저 이, 어, 이비즈니스학과 이주민 교수입니다. 그 총장님의 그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 얘기를 들으면서요, 어, 그러한 것이 그 연구 측면뿐만 아니라 산학 연, 그 융합 측면에서도 아주 커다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 일본의 그 게이오 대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열세 개의 나라에 강의를 전송을 하고 그리고 학문 융합을 시도를 하고 그것을 산학 연계를 통해서 어, 세계적 연구센터로 지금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어, 신문을 통해서 듣고 있는데요. 그런 것도 사실은 그 뒷면을 보면 그 소프트, 어, 소프트뱅크라는 그 일본 기업이 대대적인 지원을 통해서 그렇게 세계적인 연구센터로 어, 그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그 산학 융합 이런 측면에서도 우리 대학이 좀 전방위적으로 어, 진취적인 그런 모습 그리고 선도적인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많이 되고요. 좀 그런 시대가 빨리 좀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 이주민 교수님 감사합니다. 어, 자연스럽게 총장님께 그 사회공헌 파트를 방금 전에 얘기를 하셨는데요. 어, 사회공헌의 분야 그리고 또 교양의 분야, 아, 그 두 가지 분야도 한번 어, 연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먼저 교양 부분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요. 어, 저희 캠퍼스의 그, 어, 학생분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웃는 사자상, 사실은 제가 그 의미를 잘 몰랐습니다. 대학 시절에 여기까지 와서 뭐 미팅을 많이 했지만 워낙 캠퍼스가 아름다워가지고 얼마나 깊은 의미가 있는지는 잘 사실 모르고 왔었는데요. 그 웃는 사자상이 가지는 의미, 에, 혹시 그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고, 관련해서 그 어떤 웃는 사자상이라는 게 제가 제대로 이해했다면 어, 강인한 것도 가져야 되지만 또한 관용, 아까 총장님께서 관용, 타자 얘기하셨는데요. 어, 그런 측면에서 좀 교양 과목을 에, 통한 어떤 세계 시민에 대한 좀 총장님 비전 좀
예. 두 가지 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웃는 사자상이고 또 하나는 그 목련입니다. 네, 그 제가 이해하고 있기로는 그 웃는, 그 중에서 이제 웃는 사자상은 이런 의미를 가졌다고 들었습니다. 그, 어, 우리 경희대학교가 어, 시작한 것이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이제 그 부산에서 이제 시작이 됐고, 그다음에 오십삼 년도, 그러니까 아마 어, 육이오 전쟁이 예, 끝난 직후에 이제 그 환도를 해서 어, 오늘 이 자리에 이제 그 캠퍼스를 그 만들었습니다. 아마, 어, 짐작하시겠지만은 사십구 년, 오십삼 년 그때 설립 초기는 한국 전쟁이라고 하는 그런 엄청난 이제 비극이 있었고, 그때 아마, 어, 우리 대학뿐만이 아니라 많은 한국에서 이제 그 생활하시는 분들의 이제 아마 중심 화두라고 할 거예요, 하는 부분은 에, 이제 그 뭐 물론 남북한이 어떤 이념 간의 대립으로 인해서 그런 비극이 만들어졌지만 주변 열강들이 참여를 하면서 우리 한반도의 그 운명을 우리 스스로가 어떤 그 해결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변 열강들의 어떤 이해관계와 입김에 의해서 조정되었던 그런 시, 뼈아픈 시기를 아마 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때 어, 그런, 어, 하나의 그런 큰 어, 변혁기에 어, 우리 대학이 이제 설립이 됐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상당히 강인함, 힘 이런 것이 어떤 민족의 자존을 어, 어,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이제 많이 우리 학교뿐만 아니라 다른 대학들도 그런 관심을 가졌을 것이고요. 그런 맥락에서 이제 사자라고 하는 것은 그 힘을 상징을 하는 그런 어, 생명체이기 때문에 대학의 하나의 그 상징으로 하지 않았나. 조금 더 깊이 보면 그 사자 역시 이제 생명체고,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이제 숭고한데 그 굉장히 그 오랜 진화의 역사 과정을 거쳐온 어, 생명체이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그 생명체의 그 존재 의미와 어떤 그 존재 의미가 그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아까 그 시대적인 상황에 비해서 비교해서 우리가 어떤 자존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을 갖추되 그것이 남을 제압하는 힘이 아니라 어떤 타자를 향해서 열려 있고 관용을 베풀고 하는 그런 여유로움을 동시에 갖는 것이 좋지 않겠나 하는 측면에서 그 웃는 사자상이 우리 대학의 상징으로 됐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제 어찌 보면 상당히 현실주의에 입각한 그 어떤 이상주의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진화론에 입각한 인간 윤리에 관한 어떤 지향일 수도 있고, 이런 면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 경희의 그 상징인 웃는 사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사실 그 어, 교양 과정 쪽에 제 개인적으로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총장직을 수행하기 전에도 대학의 교양이라고 하는 것이 어, 교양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열린 교양이 되는 것이 가장 좋지만 그래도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출발을 해야 되는데, 아까 그 학문의 궁극적인 목표는 사람이고 또 사람이 어떻게 좀 더 잘 살 수 있을까, 아름답게 살 수 있을까, 좀 더 낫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거를 많이 고민해야 하는 것이라면 결국은 사람의 장구한 하나의 생명체로서의 장구한 그 진화 과정에 대한 성찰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과정 속에서 어떤 인, 인간이 인간화하는 과정, 역사를 만들고 문명을 만들고 하는 것을 또 이해를 해야 하는 것이고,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 한국 사람으로서 어떤 어, 맥락에 처해 있나, 또는 무엇을 지향해야 할 것인가, 이런 것을 포괄적으로 담아내는 것이 교양 과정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제 그 부분은 결국은 굉장히 깊이 있는 철학적 사유를 필요로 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어떤 인간학이라고 하는 것은 넓게 보면 우주학이나 자연과학하고도 이제 같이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이니까 다양한 학문 분야의 아주 기초적인 그런 사유의 근거라고 할까요? 그 토대라고 할까요? 이런 것을 우리 그 학생들이 고민해보고, 또 바라건대는 우리 교양과정이 훌륭해서 전 세계 젊은 학생들이 한번 좀 같이 고민해보고 성찰해보는 그런 교양을 만드는 것이 이제 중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네. 전 세계 학생들이 우리 교양 프로그램을 위해서만이라도 한번 들어, 같이 와서 강의를 들어볼 수 있는 어, 그런 프로그램이 참 만들어졌으면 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어, 관련해서 이 자리에는 어, 그 교양 프로그램을 참 잘 만들어 놓은 곳 중에 하나인 어, 하버드 대학에서 박사받은 전원상 교수도 이 자리에 에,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 전 교수님, 뭐, 그 하버드에서 어, 교양 프로그램도 들으셨을 텐데, 에, 어떻게 그 방금 총장님의 교양에 대한 철학과 관련해서 혹시 질문 같은 게 있으시다면.
그 사실은 질문을 하고 싶었던 내용을 상당 부분 총장님께서 이미 말씀을 <laughs> 해주셔서, 근데 이제 제가 그 잠깐 제가 이제 거기서, 근데 저는 물론 대학원생으로 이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직접 제가 교양 과목을 수강할 일은 없었지만, 거기는 이제 교양 과목들이 어떤 시스템으로 돼 있냐면 교수들이 lecture라고 하는 일반적인 우리 하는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대개 이제 학생 수가 많기 때문에 그 학생들을 다 일일이 그 자상하게 이제 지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 대학원생들이 섹션이라고 하는 소규모 반을 나눠서 일주일에 한 번씩 소규모로 이제 discussion도 시키고 심화학습도 시키고 하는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직접 그런 식으로 그 교양 과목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제가 확실히 느끼게 되는 건 뭐냐면 거기는 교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교양 과목이라는 게 단순히 전공 과목 말고 나머지 어떻게 채워야 될 과목 이런 의식이 전혀 없고 그거 못지않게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투입이 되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그 우리 학교뿐만이 아니라 경희학원 전체의 포괄적인 이제 교양 프로그램이 이제 구상이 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제 총장님 생각하기에 약간 이제 전체적인 교양이라는 게 왜 중요하고 이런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조금 구체적으로 이제 경희학원 전체가 하나로 힘을 모아서 어떤 식으로 이제 교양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될 것인가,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온라인, 오프라인이 이제 협력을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구상이 있으시면 조금 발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정 교수님 말씀 주신 것처럼 어, 만약에 그 전공 과목이 이제 어떤 현실 세계, 그 어떤 굉장히 그, 어, 어떤 험난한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 어, 필요한 그런 꼭 필요한 지식이라면, 교양은 어찌 보면 그, 어, 어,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상상력 또는 창의력이 하나의 일종의 그 보고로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음, 시공을 초월해서 한번 어, 그 생각해보자, 이런 어, 과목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뭐 아무리 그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과 더불어서 한 이 년 전부터 우리 어, 경희대학교의 그 교양과정 개편을 어, 쭉 그 스터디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초기적인 작업이 예, 지금 마련이 돼서 어, 그 사이버대학하고 함께 경희를 아우르는 어떤 교양 어, 과정을 좀 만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칭 어, 룩스 어, 휴머니타스 칼리지라고 하는 그런 가칭 그런 교양 프로그램을 에, 지금 준비하고 있고, 준비위원회가 어, 구성이 돼서 어, 사이버대학하고 경희대학교 교수님들이 지금 같이 좀 힘을 모으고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clears throat> 뜻하는 바는, 그리고 아까 어, 논의가 됐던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와의 그 연계성 속에서 우리가 교양 과정을 어떻게 이제 잘 만들 것이냐라는 부분은, 물론 이제 훌륭한 과목들, 어떤 깊이 있는 과목들이 이제 많이 개설되는 것도 상당히 중, 제일 중요하고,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이제 가급적 우리 대학 내에 그런 인적 자원이 다 있었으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못한 게 뭐 우리 대학만이 아니라 어느 대학이나 다 마찬가지니까 전 세계에서 그런 음, 그 교양의 이제 다양한 과목들을 훌륭하게 가르치시고 계신 분들의 강의를 적극 우리가 수렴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아닐까. 또는 거꾸로 우리 대학 교수님들이 개설하고 있는 강의가 전 세계 학부 학생들을 위한 또는 일반인들을 위한, 그 교양이라고 하는 것이 꼭 학문 세계만 필요한 것이 이제 아니니까, 그러니까 전 세계 시민사회를 향해서도 우리가 좀 기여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는 그런 다양한 그리고 또 깊이 있는 교양 과목들을 많이 개설해서 어, 이것을 그 우리 대학과 또 전 세계 어떤 학생 시민사회에게 송출할 수 있는 그런 교양 과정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총장님. 어, 총장님이 또한 동시에 그 교육, 연구, 사회공헌 이 세 가지 큰 화두를 저희에게 던지셨는데요. 어, 사회공헌에 대해서도 어, 얼마 전에 언론에서도 이제 Global Service Corps라고 하는 총장님의 비전이 보도된 걸 제가 본 기억이 납니다. 아, 그에 대해서도 총장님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다면.
예. 사실 경희의 그 전통 중에 하나가 아마 거의 설립 초기부터 어, 사회봉사 쪽에 관심을 가지고, 이제 그때 당시에는 워낙 그 어려웠던 시기이다 보니까 어떤 농촌운동, 어, 그다음에 또 잘살기 운동, 이런 또 밝은 사회 운동, 자연보호 운동, 환경 운동 이런 쪽에 이제 많이 노력을 해왔습니다. 근데 사실 경희뿐만이 아니라 각 대학들이 이십 세기 중후반부터 이제 그 어떤 지역 사회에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을 했고, 학술기관으로서 이제 지역과 교류하면서 어떤 대학의 사회적 책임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그 문제의식을 많이 가져왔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와서는 그것이 어떤 그 지역사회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그러니까 지리적인, 그 역시 이제 지리적인 개념이고 제한된 공간 속에서의 대학의 사회적 책임 또는 역할 부분을 얘기한 것이라면 이것이 전국 단위로 이제 확산되고 또는 나라의 경계를 넘어서 전 세계적인 차원으로 가야 한다라는 것이 제가 파악을 하고 있는, 느끼고 있는 하나의 그 세계적인 대학의 트렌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트렌드이기 때문에 하는 것보다는 학문이라고 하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결국은 뭐 학문을 위한 학문을 넘어서 어, 어떤 우리 어떤 세상을 위한 학문으로 가야 하는 것이라면 좀 더 적극적으로 대학 사회가 어, 어떤 그 글로벌 마인드를 갖고 세계 도처에 산적해 있는 함께 풀어가야 할 그런 의제들을, 글로벌 아젠다를 적극적으로 어, 대처해 나가는 것, 또 어떤 해법을 제시하는 것, 또 민간 차원의 어떤 교류를 활성화하는 것, 또는 정부나 국제기구의 어떤 제안을 하는 것, <clears throat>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룩스 휴머니타스 칼리지가 이제 어, 한 이제 그 큰 틀은 제가 삼월 정도에 이제 나오는 것으로 보고를 받았고, 그러나 심도 있는 연구가 하려면 아마 연말까지 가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그 강의실에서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교양 과정을 그 다양한 그 practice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 세계로 나가기도 하고, 또 전 세계 학생들과 온라인을 통해서 교류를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그런 서비스 네트워크가 어, 좀, 어, 좀 세계화됐으면 좋겠다. 어, 그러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보편 가치를 위한 또는 어떤 공공의 가치를 위한 어, 그런 문화를 에, 우리 대학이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그 했고, 어, 그것이 이제 Global Service Corps를 관심을 갖게 된 주된 이유.
어, 말씀을 들으니까 어, 교양 차원에서의 practice 이런 데 대한 어, 다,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앞으로 좀 많이 연구해서 개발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몇몇 학과들은 어, 나름대로 사회공헌을 위한 어, 노력을 하는 학생들을 좀 키워내고 있는 학과들도 있습니다. 어, 이 자리에 그 노인복지학과 백지은 교수님, 예, 이제 사회복지학과 노인복지학과가 말하자면 그런 점에서 어떤 프론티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백 교수님, 어, 학과에서 어, 뭐 어떤 게 진행되는지 혹시 잠깐 소개해 주실 수 있는지. 예.
예, 안녕하세요. 노인복지학과 교수 백지은입니다. 어, 저는 항상 강의를 한다거나 학생들을 만날 때 좀 약간 좀 어깨가 무겁다고 해야 될까요? 왜냐하면은 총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저희 학생들이 배우고 있는 그러한 지식이나 기술들이 학생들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그 학생들이 뻗어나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네트워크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어깨가 좀 무거운데요. 어, 저희 노인복지학과 학생들이나 아니면 사회복지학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자신의 꿈을 세운다거나 아니면 입학할 당시에 목표를 세웠던 것들이 자신의 삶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바로 이제 자신 주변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 사회 구성원들의 삶까지도 생각하고 학교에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학교 생활을 하는 중에서도 열심히 학업에도 임하지만 다른 많은 사회 구성원들을 위해서 여러 봉사활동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어우러지는 삶, 나누는 삶을 이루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학생들인데요. 어, 제가 종, 총장님께 한 가지 여쭙고 싶은 말씀은요. 저희 사이버 대학이 그렇다면은 앞으로 이제 사이버 대학으로서 사회공헌 영역에서 어떠한 새로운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그런 점들에 대해서 한번 듣고 싶습니다.
예, 그 사이버 대학과 오프라인 대학이 이제 함께 이제 노력을 해야 될 거고, 우리 경우에는 이제 경희대학교, 사이버 대학교와 같이 힘을 좀 모아야 할 부분이라고 우선 생각이 좀 듭니다. 얼마 전부터 이제 어, 경희대학교에서 이제 재소자 강의, 그다음에 시민 인문학 강좌 이런 것을 통해서 학교의 교육 프로그램, 물론 이제 그 한 기관이 사회봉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우리는 이제 학술기관이기 때문에 교육 컨텐츠를 사회에 무상으로 제공을 해서 어, 기회가 안 되는 분들한테 그 기회를 넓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 분야를 그 시민인문학 강좌와 그 재소자 강좌를 개설을 했는데요. 그 부분이 이제 아마 여러 가지 그 협력 방안을 강구해야 하겠지만, 정부나 관계 어떤 그 부처들하고 협의가 된다면 우리가 제공하는 아주 다양한 컨텐츠들이 어, 이 그런 좀 사회적인 제약으로 인해서 어, 대학에 참여할 수 없는 분들한테 제공할 수가 있다. 또 우리가 그런 것을 참, 잘 그룹핑을 한다면 우리가 어떤 일종의 그 맞춤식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우리 교수님들이 또 우리 학생들이 함께 어떤 자원봉사의 차원에서 그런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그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글로벌 스튜디오 네트워크가 돼서 또 국제적인 컨텐츠도 우리가 다 수렴을 할 수가 있다면 그것조차도 어떤 동시통역이나 자막 처리를 통해서 그런 교육 컨텐츠가 필요로 하는 그런 사회 계층에게 제공을 하는 것이 당연히 그 대학이 또는 특히 사이버 대학이 해 나가야 할 역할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어, 그 말씀 들으니까 저희 학교에서 제이의 한비야, 제삼의 한비야가 많이 나올 수 있는 미래가 얼마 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어, 총장님 말씀이 교육, 연구, 사회공헌 이 세 가지 분야에 있어서 어, 아까 말씀하신 지구적 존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저희가 좀 더 상을 잡을 수 있고 어떻게 노력해야 될지 이런 데 대해서 좀 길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천십 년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천년의 새로운 천년의 또 다른 십 년이 이제 앞으로 남은 것 같은데요. 어, 저희 구성원들이 힘을 모아서 멋진 한번 미래를 어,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